미션을 드리겠습니다.
어, 괜찮음을 해보자.
와, 미션.
남학생에게 말 한 번씩 걸어보기. <laughs>
지훈님은 옆에 그 형이 있지만 조금 편안하게.
편하게 오늘 하루는 아이고.
좀 더 편하게. 의자를.
네, 뭐라고 하지 말자. 너무 심했어.
다들 그 급식 먹으러 학교 가는 거니까.
맞아, 그렇지.
맞지, 맞지.
인공지능으로 챗지피티나 그런 걸 활용해서 간단하게 친구들이랑 토론형으로 약간 촬영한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요즘 AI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죠. 과제를 한다거나 뭐 이제 뭔가 궁금한 게 있을 때 웬만한 모든 상황에서 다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보통 이제 학교에서 과제를 할 때 특정 분야에 따라서 주제를 정한 다음에 그 주제를 가지고 제가 직접 탐구하는 방향으로 따라가고 있고.
어, 글쎄요. 쓰다 보면은 또 엉뚱한 대답 나올 때도 있고 오래 걸린다거나 답변이 매우 느려가지고 불편한 점이 많을 때도 있긴 한데,
일단 질문을 좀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명령을 내릴 때 최대한 구체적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자료의 신뢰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검토해달라고 지피티한테 그 답변을 복사해서 다시 보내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엄청 기대됩니다. 이제 제가 새로운 경험을 접할 기회가 됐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많이 기대됩니다.
이번 기회로 다른 어, 심화 탐구나 그런 데서 더 좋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구체화 말고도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지피티를 현명하게 사용하는지 보면서 저도 똑같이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들 수행평가하느라 바쁠 텐데 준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, 근데 너는?
보통 수행평가하면 AI 쓰지 않아?
나도 처음에 보통 이제 수행평가 같은 걸 할 때 이제 주제를 정하거나 내용을 찾을 때 보통 지피티를 많이 쓰는 것 같아.
가장 혜택을 본 거는 이번에 우리 다 같이 나갔대요. 해카톤 대회였던 것 같은데 우리가 코드를 짰는데 너무 기록이 안 나와서 물어봤던 것 같은데 지피티가 그에 맞는 피드백을 해줬고 우리 결과 너무 좋게 나온 것 같아서 준우승까지 했고.
음. 내가 건축 설계에 관심이 조금 있거든? 그럼 그거에 대해서 조금 물어볼게.
음.
자기 분야에 맞는 심화탐구 주제 추천 받고 싶을 때 학년이나 어떤 과목에서 접목시키고 싶은지 이런 정확한 상황을 설명해 주는 게 지피티 사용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.
음.
그럼 이제 내가 한번 찾아볼게. 곧 있으면 이제 선택 과목을 이제 정해야 되는데 지피티를 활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.
응, 그치?
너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는 거 아니야, 근데?
어머, 지금 얘도
이거
아니, 얘가 물어보잖아.
질타하고 있잖아, 너를.
뭐 하는데?
지금 지피티가 지금 아예 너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너에 대한 정보를 좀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, 근데.
아, 아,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.
근데 약간 내용 읽어보니까는 약간 이번에 교육과정 바뀌고 난 거에 대한 언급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바뀌었
그러니까. 오등급제 반영을 해야 될 것 같은데.
어,
어, 그러니까 이 수학 이는 일을 먼저 들어야 하는 거 아닌가?
어 그런가?
아무래도 이것도 약간 좀 오류가 있긴 하네, 보니까.
그런데도 지금 약간 아는 것처럼 이렇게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.
나는 모른다를 말할 수가 없으니까 아무래도
어, 그치. 어떻게든 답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거 그냥 자기가 그치, 가지고 있는 정보를 그냥 이렇게 막 내뱉는 것 같아요.
지가 그냥 알아서 생성을 하는 거지. 그래.
잠시 짧게 공부를 좀 하고 어떻게 하면은
네. 음.
아, 이거.
prompting을 잘할 수 있는지
일단은 이거 전반적으로 보니까는 페르소나가 약간 가장 처음으로 해야 돼 약간 준비물 같은 느낌인 것 같고
음,
뭔가 역할을 부여해서 더 좋은 답안을 얻어낼 수 있다.
아니면 이렇게 그치. 얘한테 그거에 맞는 가면을 씌워주는 거지. 약간 옷을 입혀주는 거지. 약간
음.
음, 좋다.
음.
맥락과 과제 제시 이거는
그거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정확한 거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네.
음, 구체적 확보와 예시 제공.
음.
어, 근데 예시 제공은 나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예시 제공.
예시를 그러면 어떻게 제공을 해야 되는 거지?
우리가 직접 만들어내거나 아니면
그렇지.
그 이걸
밈을 활용한다거나 사전에 알고 있는 지식으로 예시를 활용하면 될 것 같아.
최대한 자세히 알려줄수록 이 친구도 그거에 맞는 자세한 답변을 주는 것 같아.
미션을 드리겠습니다.
오,
와, 미션.
입시 전략 작성하기.
입시 전략
그러면 아까 우리가 학습했으니까 친구한테 역할을 먼저 부여해보자. 어떤 게 좋을까, 역할?
컨설팅만 이십 년 넘게 한
컨설턴트? 아니, 입학사정관 어때?
어,
입학사정 어 괜찮다.
어.
입학 사정관 좋은 것 같다.
음, 우리가 원하는 바를 해야 되니까는 여기서 어떤 걸 더 추가할 수 있을까?
과제 제시했으니까 예시 제공보다는 구체성 확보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볼까?
그렇죠. 그냥 단순히 생기부보다는 교과 세트, 진로 활동, 동아리 활동.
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내신도 반영을 조금 하면 괜찮지 않을까?
그치.
내신 등급이 이 점 영이라고 가정을 하고 입력해서 더 정확한 수치로 나타내보자.
응, 어. 그치. 내 내신 등급은 어, 음, 구등급제 기준으로 이 점 영 정도인데 어, 여기서 그러면 성적을 알려주고 뭘 더 알려달라고 하면 좋을까?
고등급제 기준으로라는 그런 구체성을 좀 더 더해줘야 될 것 같아. 음. 출처를 이용해서 이 대학교가 원하는 인재상 그런 거를 했었는데
음, 음. 어, 그러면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면접에 갔을 때 질문을 할 만한 그런 것들을 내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.
음,
음.
음,
확실히 우리가 입력했던
오,
음.
정보에서 어떤 게 어, 입학사정관한테 강점으로 보일지도 분석해 주는 것 같고
음.
음,
학습 태도에서도 추가적으로 관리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하는 것 같네.
음,
페르소나를 또 활용해서 이제 또 면접을 많이 본 사람처럼 이제 또 가는 거지.
어,
음, 너 성균관대
음.
그럼 성균관대
면접관이다 이런 식으로.
면접을 한 다섯 번 본 학생이다.
예, 면, 면, 성균관대 반도체 공학과의 면접을 엄청 과장해볼게.
반도체공학.
열 번 <laughs> 이상. 네, 꿀팁이라고 하니까는 오히려 말도 약간 얘도 엠지스럽게 해주는 것 같은 약간
확,
어.
아,
확실히 근데 페르소나라는 걸 활용해서 그런지 좀 더 아까보다 구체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.
음, 그리고 우리가 직접 이제 구체적인 프롬프트를 넣으니까 결과값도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, 아까 전보다는.
가장 기본적이면서 엄청 중요한 포인트를 얘가 딱 집어준 것 같아. 그러면 나 말고도 그러면 또 다른 거 해보고 싶은 거 있어?
음.
그럼 이제 내가 한번 살짝,
어떤 질문 할 거야?
난 이제 그 아이돌 콘서트 티켓팅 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좀 그 프로미스 나인이라고
어, 어, 어떤 아이돌 좋아해 혹시?
아, 느낌 알지.
아, 일단 아까 우리가 학습할 때 했던 페르소나, 맥락 제공, 과제 제시, 구체성 확보, 예시 제공 이 순서대로 한번 적어보자.
티켓팅이 최소한 백 회는 성공한 그런, 어.
네, 나인 티켓팅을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.
단 한 번
<laughs> 그다음에 맥락을 제공해야 돼.
이번에 프로미스 나인이 콘서트를 열어서 티켓을 구매하려 하고 있어.
콘서트를 한
과제는 이제 어떻게 하면 빨리 할 수 있는지 알, 방법을 알려줘.
그쵸, 이제 좋은 자리를 티켓팅하는 방법을 알려달라.
응.
가장
오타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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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타났어.
오타가 정신 너무 지금 긴장한 거 아니야 지금? <laughs> 그러니까 그러면 티켓팅 속도를 높일 수 있는 거를 알려줘.
예. 예시로는 뭐 장소나
고척동처럼 그 좌석이 어디 있는지도 알아야 되니까는 고척동을 예시로 들어서
음,
적동에서 한번 해보자. 그래, 속도가 중요한 게 맞았어.
아, 피씨가 모바일보다 반응 속도도 유리하다는 거 알려주는구나.
음, 브라우저까지 알려주네.
아, 새로 고친 남발 금지래. 이런 꿀팁까지 알려주네.
새로 지금 절대 하면 안 되겠다.
오,
세세하게 잘 알려주는 것 같아. 그러면 우리가 취약한 과목을 어떻게 성적을 올릴지에 대해서
그럼 일단 먼저 페르소나부터 해보자.
음,
너가 가장 취약한 과목이 뭔 거 같아 너는?
수학 아무래도.
아, 수학?
그치, 수학.
음.
수학 어렵지?
그럼 일단은 페르소나를 대한민국 최고 일타 강사라고 일단 시작해보자.
응. 두 번째는
이제 맥락을
음.
맥락 제공.
제공해줘.
맥락은 이제 오 등급제를 기준으로 일 등급을 꼭 받고 싶어.
음,
확실히 시기적인 부분도 뭔가 구체적이고 오 등급제인 것도 구체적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.
음.
과제를 제시해볼까?
과제를 제시.
일 등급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줘.
구체.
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공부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음, 음, 좋다. 시험이 한 달 정도 남았다고 치고 자세히 알려줘.
음.
실천 팁까지 알려주네.
음.
확실히 실천할 수 있겠어.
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이번 중간고사 때 꼭 일 등급 받길 응원할게.
그래, 수학 일 등급 기원.
응원할게.
할 수 있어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제 구체적인 프롬프트를 짜야 되는지 알게 돼서 좋았습니다.
솔직히 이게 제가 사용하던 방법들이랑 이제 좀 다르니까 제가 이제 좀 이제 새로 알게 된 것들도 좀 많았던 것 같고,
제가 에이아이를 잘 쓰는 줄 알았는데 어, 제가 부족한 부분도 어느 정도 존재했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었던 것 같고,
확실히 어, 집단지성 <laughs> 다르구나. 그리고 또 새로운 전략도 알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제가 에이아이를 쓰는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 많이 쓰게 될 것 같고.
저는 지금도 많이 활용하고 있고 오늘 이제 제가 새로 알게 된 사실도 많았고 이제 에이아이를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도 알았기 때문에 더 많이 활용할 것 같습니다.
일단 에이아이가 점점 발전해 갈 것이고 이제 에이아이 없이는 좀 살아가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하는 쪽이기 때문에
에이아이가 공감도 해주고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확실히 친구들도 많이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질문이 바뀌면
답이 달라진다.
답이 달라진다.